안녕하세요. 디자인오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크레탄이라는 스티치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크레탄 스티치의 기본을 알려면 이렇게 네모칸을 먼저 그릴게요. 그리고 다시 한번 선을 그린 다음에 칸을 만들어 둘게요. 이걸 따라서 자수를 놓을 건데요. 크레탄은 어떻게 보면 플라이 스티치의 변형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일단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칸은 이렇게 나와주시고, 자, 하나, 두 번째 칸에서 나와서 여기로 찔러주시는 거예요. 실은 아래에 있기 때문에 실을 당기게 되면 이렇게 플라이가 됐죠. 근데 얘를 옆에다가 하나를 더 하시는 거예요. 자, 보실까요? 자, 이렇게 걸어서 이 점으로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가 한 쌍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 거 하실 때는 어디로 가셔야 될까요? 여기로 가야 되겠죠. 자, 여기로 꽂아서 이렇게 꽂았어요. 실 사이로 통과해 주시고, 반대쪽은 이쪽에서 이렇게 쭉 하시면 이 간격이 가운데가 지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음, 지그재그로 선이 보이게 될 거예요. 그냥 나머지 세 칸은 제가 한번 옆으로 놓고 해보도록 할게요. 옆으로 놓는 게 좀 편하거든요. 얘는 이렇게 끼워 놓으시고 실은 아래쪽에 이렇게 여기까지 와주시고 나서 마지막 고정은 아래에 짧게 뜨셔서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 끝내시면 됩니다. 자, 나뭇잎 자수를 할 때는, 음, 크레탄 스티치로 할 때는, 자, 여기 있는 가운데 떨어진 부분을 따닥따닥 붙여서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뭇잎을 일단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가운데, 자, 그럼 얘는 일단 꼭대기에서 나와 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 꼭대기보다 살짝 아래로 내려온 지점에서 바늘 찔러 중심으로, 이때 실이 이렇게 동그랗게 걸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걸어주세요. 자, 옆에 따닥하게 붙여가지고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올과 두 번째 올이 붙어 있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오른쪽 거 해볼 거예요. 두 개가 한 쌍이라고 그랬으니까 꽂아서 바-, 처음에 나왔던 부분 바로 옆에다가 찔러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가 한 쌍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 거 할 때는 이번엔 이쪽이겠죠? 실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다음 칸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한 칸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짝꿍, 다음, 그 다음은 짝꿍, 다음은 짝꿍. 제가 왼손잡이라서 오른손으로 하는 게 굉장히 어색하네요. 그 다음 이제 아래로 내려가시고 짝꿍 뜨시고, 자, 대충 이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끼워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세요. 자, 따닥따닥 붙여서 하면 꼭 머리 따은 모양처럼 나오게 되는데요. 가까이서 한번 보실까요? 이런 모양이 나오시면 됩니다. 올수가 한 여섯 올 정도로 해가지고 굉장히 두껍게 만드시면 그 입체 자수처럼 사람 머리 따은 모양처럼도 연출이 가능하세요. 상상이 되시죠? 여기 뒷부분이 뒤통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디스코 머리 딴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요. 자수 스티치는 응용을 하기 나름이니까 여러분께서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